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 옹전, 옹현에, 옹진골, 옹단촌에 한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성은 옹이요 이름은 고집이라. 성질이 고약하고 풍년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심술이 맹랑하여 매사를 고집으로 하였다. 불도를 능멸하며 중을 보면 결박하고 어깨를 타고 뜸질을 하였다. 이러하니 옹고집 근처에 동냥 가는 중이 없었다. 이때 월출봉의 취암사에 사는 도사가 있으되 높은 술법으로 귀신도 측량치 못할더라. 학대사를 불러 하는 말이 옹단촌의 옹자수라는 놈이 불도를 능멸하고 중을 보면 온수같이 한다더니 그놈의 집에 가서 책망하고 돌아오라 하였다. 어느 날 스님이 옹고집 집 앞에 합장을 배려하고 목탁을 두드리니 옹고집이 밀창문을 열치며 어찌 그리 소란이냐? 그 집 종이 말하기를 문 밖에 중이 와서 동냥을 달라 하나이다. 옹고집이 발끈하여 성을 내며 악한 소리를 질렀다. 괘씸한 이 종놈아, 시주를 하면 어쩐다냐? 저 노장이 말하기를 황금 일천냥을 시주하옵시면 소승의 절에 가서 수륙제를 올릴 적에 아무 촌 아무 날 축원을 올리며 소원대로 되나이다. 옹고집이 말하였다. 네 말이 가소롭구나. 네 말대로 하면 가난할 자가 누가 있으며 자식이 없는 자가 누가 있으리. 내가 네 행실을 이미 알았으니 동냥을 주어 무엇하리. 자, 보거라. 내 무슨 자식이 있느냐. 나의 관상을 한번 받아오. 스님이 말하였다. 자수님의 상을 살펴보니 눈썹은 길고 미간이 넓으니 자식은 부족하고 면상이 좁으니 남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수족이 작으니 말년에 상한병을 얻어 고생하다 죽겠나이다. 옹고집이 성을 내며 종놈을 부르되 돌쇠야, 저 종놈을 잡아내라. 돌쇠가 달려들어 스님을 집 밖으로 내동댕이 쳤다. 학대사의 높은 술법으로 완연히 몸을 보존하고 돌아가서 사문에 들어가 재승을 영접하고 용고를 물으니 학대사가 대답하되 스승님의 높은 술법으로 염난대와 함께 정갈하여 강림도령을 찾아놓아 옹고집을 잡아다가 지옥에 엄수하여 영불출생하게 하옵소서. 그는 아니 된다. 스승이 이도 안 된다 저도 안 된다 하니 학대사가 괴이한 꾀를 내어 집 한 움큼을 내어놓고 허인을 만들어 보니 분명 옹고집이라. 부적을 써붙이니 이놈의 화상을 보소. 말머리 주걱턱에 할랄없는 옹가라. 옹가집을 찾아가서 사랑문을 열고 분부할제. 늙은 종 돌쇠 뭉치 깡새야, 어이 그리 거만하냐. 말콩 주어 염을 써어라. 춘단아 방을 쓸어라 하여 천연이 앉으니 분명 옹고집이라. 진짜 옹고집이 들어오며 하는 말이 어떤 손님이 와서 사랑채에 요란케 하느냐? 가짜 옹고집이 앉으며 그대는 누구길래 예 없이 들어와서 주인인 채 하느뇨. 진짜 옹고집이 성을 내며 말하였다. 내가 나의 행세를 유함을 듣고 재물을 탈취하려고 나의 모습을 갖췄구나. 강세야, 이놈 잡아내라. 종놈들이 대답하고 달려드니 가짜 옹고집이 앉으며 말하였다. 강세야, 저놈 잡아내라. 노복들이 얼척없어 이도 보고 저도 보니 이 사람도 옹고집이고 저 사람도 영락없는 옹고집이었다. 큰일 났다. 그 일 났소. 아씨, 아시마님, 사랑해서 일이 났습니다. 우리 자숙님이 둘이 되었으니 이런 변이 세상에 또 있습니까? 마누라가 이 말을 듣고 대경실성하여 에고, 이게 웬 말이냐. 부인이 바삐 사랑으로 가 문틈으로 내다보니 내가 옹고집이다. 내가 옹고집이야 하며 서로를 호령하니 언어, 동적, 이목구비 둘 다 자수와 똑같으니 마누라도 알아볼 수가 없었다. 이 일이 웬일인가. 우리 집에 이런 변이 또 있을까. 내 행실을 가지시기를 손백같이 굳은 마음을 두 낭군을 무삼일고 이와 같이 질탄일세 며느라기가 말하기를 집안의 변을 보게 무슨 채무가 있으리까. 사랑문을 열고 들어가니 가짜 옹고집이 앉으며 아가, 자세히 들어보거라.
나는 후배하여 따라올제 상사마의 한 피를 뒤뚱거려 실은 것이 모두 파삭파삭 절단내서 늦동이의 한복판에 떨어져서 쓰지 못하고 벽장에 넣었으니 그 또한 헛말이냐. 너의 애비가 나로다. 진짜 옹고집이 앉으며 에고 저놈 보소. 내가 할 말을 제가 다 하네. 내 얼굴을 자세히 보거라 아가. 내 시애비는 바로 내가 아니냐. 며느리가 말하되 우리 아버님은 두상에 금이 있고 금 가운데 백발이 있사오니 그 표를 보여주시옵소서. 진짜 옹고집이 앉으며 머리를 풀고 표를 보여주니 가짜 옹고집이 앉으며 요술을 부려 흰 털을 빼어다가 자기 머리에 붙이니 진짜 옹고집의 표가 쓸데없고 가짜 옹고집의 표가 분명하였다. 며느라가 내 머리를 자세히 보거라 하니 며느리가 앉으며 말하였다. 네, 우리 시아버님은 바로 이분입니다. 에고 에고, 가짜 옹고집을 제 애비 삼고 진짜 옹고집을 구박하네. 기가 막혀. 나 죽겠네. 진짜 옹고집이 이제는 안 되겠다 싶어 어머니를 찾았다. 나의 모친을 좀 모셔오거라. 이렇듯 가변 중에 내 애가 무엇이냐. 진짜 옹고집의 아들이 안으로 들어가 할머님, 할머님, 어서 자세히 살펴보세요. 가짜 옹고집이 아내를 보고 하는 말이 내 말 자세히 들어보소. 우리가 처음 만나 새방을 차릴 때 동숙할제 동품하자 하니 과연 불응하옵기에 내 다시 개유할제 좋은 말로 자네를 홀릴 적에 이 같은 어진 밤에 백년이득이 또 있으랴. 어찌 서로 호송할까 하니 그제서야 동품하였다. 아내가 생각하되 과연 그런지라. 진짜 남편이 이쪽이었다. 이렇듯 둘이 다 똑같으니 구별할 수가 없었다. 이때 김발감이 문 밖에서 옹자수 있는가 하니 가짜 옹자수가 앉으며 이게 누구신가? 김벌감 아닌가? 달포를 못 봤더니 그새 편안한가? 나는 요새 편치 못하네. 집안에 변이 있어. 이런 변이 또 있는가? 자네 나를 모르는가? 지기상조하는 뜻을 명백히 구별하여 저 사람을 쫓아주오.
진짜 옹고집이 이 말을 듣고 가슴을 탕탕 두드리며 에고 에고 저놈 보소. 내가 한 말을 제가 앉아 좋은 말을 그럴듯하게 말하고 있으니 내 어찌 한탄스럽지 않겠는가. 자네 나를 보게 내가 옹가지 내가 옹가야 하고 서로 다툴 적에 김별감이 하는 말이 둘이 생김이 똑같으니 나는 구별하지 못하겠네. 관가에 송사나 하여 보소. 이 말을 듣고 둘은 송사를 하기로 하였다. 두 사람은 관가에 꿇어앉아 송사 끝에 진짜 옹고집을 불러 말을 하되 내가 흉측한 놈으로 음흉한 뜻으로 남의 세간을 탈취하려 하였으니 내 죄를 어찌 다 말로 할 것이냐. 여봐라, 저놈을 곤장을 쳐서 내쳐라. 군노들이 사령을 일시에 달려들어 곤장을 치고 옹가의 상투를 잡아 휘휘 돌려 내쫓으니 진짜 옹고집이 할 일 없이 가슴을 탕탕 두드리며 대성통곡하고 하는 말이 아, 답답하다 답답해. 내일이야 꿈이야 생시냐 어찌해야 좋단 말이냐. 나 죽겠네. 아마도 꿈인가 생신가. 꿈이거든 깨어나라. 가짜 옹고집은 득송하고 돌아올제 의기양양하여 거동은 제법 얼씨구나 좋을시고 손을 춤을 추며 노랫가락이 좋을시고 이리저리 다니며 조롱하며 하는 말이 허허 흉악한 놈 하마터면 우리 고운 마누라 빼앗길 뻔했네 하고 집으로 돌아와 희색이 만연하니 가중재인이 득송하였단 말을 듣고 옹가 마누라가 왈칵 뛰어 내달리며 가짜 옹고집의 손을 잡고 말하였다. 득송하였소? 허허 그렇다네. 그새 편안히 있었는가? 세간에 고사하고 하마터면 자네 놓칠 뻔했네. 운님 명찰하여 주시기로 자네 얼굴 다시 보니 이렇게 좋은 일이 또 있을까? 불행 중 다행이로서요. 가짜 옹고집은 아내를 데리고 어느 수작을 하다가 원앙근치를 펼쳐놓고 동침하여 누웠으니 양인이 심사 깊은 정은 좋은 마음에 측량이 없도다.
이와 같이 즐기다가 잠깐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하늘에서 호수아비에 무수하게 떨어져 내리거든 문득 깨달으니 난가일몽이라. 가짜 옹고집을 보고 몽사를 이루니 가짜 옹고집이 말하기를 그러할시 분명하면 아마도 잉태를 한 듯하나 꿈과 같을진대 호수아비 때를 낳을 듯하네. 가짜 옹고집이 이같이 즐길제 진짜 옹고집은 할 일 없이 세간 처자를 다 뺏기고 팔자 없는 곤장을 맞고 세상에 살아 무엇하랴. 에고 에고 내 팔자야. 죽창매어 단표자로 만초천에 들어가니 산은 높아 천봉이요 골은 깊어 만항이라. 인적은 고요하고 수묵은 우거지니 내 어찌 슬프지 않을 쪼냐. 후회 마끔이로다. 하늘이 주신 죄를 마땅히 받겠나이다. 이놈의 죄를 생각하면 만번 죽어 마땅하나 명명하신 도사님이 제발 저를 살려주시옵소서. 늙은 모친 어린 처자 다시 보게 하옵소서. 온컨대 후로 돌아가도 이환이 없을까 하나이다. 제발 저 좀 살려주시옵소서. 만단으로 애걸하니 도사가 하는 말이 천지간에 못쓸 놈아, 이제 팔십 당년 늙은 모친 냉동방에 구박할까? 불도를 늘면할까? 너 같은 못쓸 놈은 응당 죽일 것이로되 정상이 강흥하고 너희 처자가 불쌍하고 반송하니 돌아가 괴가천산하여라 하며 부적을 써주며 말하였다. 이 부적을 몸에 붙이고 내 집으로 돌아가며 괴이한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도사가 사라졌다. 진짜 옹고집이 집에 들어와 제 집의 문전에 다다르니 가소롭다. 가짜 옹가야, 이제 너도 옹가라 장담할까 하며 들어가니 마누라가 이 고동을 보고 대견실석하여 하는 말이 에고 에고 자수님, 저놈 또 지랄하고 들어오니 이 일을 어찌하오리까. 이럴 즈음 방에 있던 가짜 옹가가 간데없고 없던 집 한 묶음이 놓여 있어 가짜 옹가가 자식들도 호수아비 되니 자수가 부인을 보고 하는 말이 이복의 마누라, 그새 호수아비 자식을 저렇듯 무수히 낳았으니 그놈과 한 가지로 얼마나 좋아하였는가. 한상에 밥도 먹었는가.
부인이 어처구니 없이 묵묵부담하고 방안으로 돌아가니 가짜 옹가의 자식들을 살펴보고 아무리 보아도 호수아비 때가 분명하였다. 부인이 일변을 반갑고 일변은 부끄러워하였다. 조중의 술법으로 반복하여 모친께 효성하고 불도를 공경하여 개가천선하니 이 또한 칭찬하였다.